할렐루야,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7월 26일 수요일 주예수 매일 QT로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은혜와 복이 넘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찬송가는 새 찬송가 536장 죄의 짐에 눌린 사람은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참 구원 주신 주께서 보혈을 흘렸네. 눈 거치게 할 피에 온몸을 잠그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길 되신 우리 구세주 늘 인도하시네. 너 지체 말고 믿으면 참 복을 받겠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성도 하나 되어서 영광길 걸으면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누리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아멘. 오늘도 주님 말씀을 의지하여 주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의 이 선교 활동으로 인하여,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베드로의 그 변론에 있어서 그 베드로의 변화와 이방인을 향한 복음 전파를 통해 그리스도를 따르는 교회에 이방인들이 많이 유입되기 시작하였고, 또 이것은 다른 한편으로는 유대인과 이방인의 이 관계 문제로 확장이 되어 갔습니다. 지금까지 이 이방인들을 멀리하고 율법을 고수하면서 살아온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들이 형제 자매가 된다는 사실은 받아들일 수가 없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 그리스도인의 신자들 중에는 이방인이 교회에 들어와서 소속되기 위해서는 유대인과 같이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키며 유대인과 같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이 할례파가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에 이르러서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께서 자기들과 함께 계셔서 역사하신 그 모든 일들을 나누고 있는 가운데 바리새파 중에 믿는 유대인, 즉 할례파가 일어나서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과 바나바가 기쁘고 성령 충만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선교의 역사를 한참 보고하고 있는 가운데 마치 찬물을 끼얹듯이 그들에게 유대인의 관습과 전통 그리고 할례를 주장했던 것이죠. 이 대대로 유대인으로 살면서 율법에 기인하여서 살아온 사람들에게 하루아침에 이방인을, 그것도 적대시하던 자들을 형제자매로 맞아들인다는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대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그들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이 표식 중 하나인 할례를 구원의 중요하고 빠질 수 없는 요소로 따지는 것은 이 피할 수 없는 논쟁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는 이 사도와 장로들 사이에 논쟁을 벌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강력한 복음의 전파와 임재가 이 이방인들에게 나타나고 있고 그것을 목격한 바울과 바나바의 입장에서는 이방인들이 단지 할례를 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구원받지 못한다고 주장하는 그 유대인들의 입장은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예를 들어 세례나 구원의 확신의 유무를 따지는 것도 아니고 구약의 전통의 시대에 전해져 내려온 이 관습을 이행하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그들의 입장과 생각은 억지 주장만 같았던 것이죠. 이때 이 7절 말씀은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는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셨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셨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셔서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음을 베드로는 연설하고 또 언변을, 그 말씀을 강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여기서 이 공감대를 형성하는 방식으로 우리 가운데 너희와 우리 그들, 그리고 오래전부터 택함을 받아 사도로 활동하였고 또 그 또한 이방인을 향한 편파적인 선입견을 갖고 있었지만 그도 하나님의 계시와 환상을 통하여 이방인을 향한 선교에 대한 그의 마음이 확장되고 확정되었고 다시 열리게 되었으므로 이에 대한 그의 분명한 간증과 입장을 제시할 수 있던 것입니다. 유대인에게서 시작하여 이방인에게로 뻗어나가는 이 복음의 확장 과정에서 이 회의의 충돌은 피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공의회에서, 이 예루살렘 공회에서 다수결의 이 표결 과정으로 결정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너무나도 쉽고 또 적법해 보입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세상적인 방식으로 이기고자 하는 것은 너무나도 우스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다수가 소수를 끌어안는 이 포용함이 없이 이 표 대결로만 밀어붙이다 보면 공동체는 이 속에서부터 곪아버리고 그것은 언제든지 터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의 이 선교 보고 그리고 베드로의 연설을 통해 예루살렘 교회에는 이 큰 변화의 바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나아가는 이 믿는 자들에게 지혜로 보이기 시작하였고 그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중요한 역할들로 쓰임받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러한 성령의 인도하심과 그 같은 뜻을 가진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복음은 더욱 확장되어 나갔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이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 뜻을 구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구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한가운데 쓰임받는 바로 영적 리더들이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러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말씀에 근거하여서 나아갈 때에 예루살렘 공회에는 어떻게 그 해답을 찾으며 나아갔는지를 이제 내일 이어서 우리가 묵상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방식, 우리의 전통과 관습, 그리고 우리의 뜻을 주장하지 않고 우리가 주님 앞에 모든 것을 우리가 내려놓고 우리가 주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실 그 방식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와 말씀에 입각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화합과 평안이 우리 안에 능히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아멘. 구원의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없는 다른 요소들은 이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주 예수의 은혜로 예수 그 이름의 능력으로 우리가 구원받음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아침에 이 구원의 말씀과 은혜를 주심에 감사를 드리면서 이 은혜에 우리가 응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예루살렘 회의를 통해 이방인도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음을 천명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음을 우리가 확신하며 진리의 복음 위에 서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 외에 다른 방식으로 우리가 구원에 이르려는 모든 영혼들에게 담대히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또한 우리의 말씀을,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